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명작입니다. 오늘은 그 제약 바이오 업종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제 업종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죠. 어, 전기전자 업종과 금융업 두 개를 좀 중심으로 살펴봤는데, 오늘은 제약, 바이오, 뭐 이런 쪽, 의료, 정밀 이런 쪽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코스피 지수부터 좀 체크를 하겠는데요. 다음 주 목요일이 이제 옵션 만기죠. 저 현재 선물 옵션 포지션상 어, 다음 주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날짜가 좀 며칠 남았죠. 따라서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찍었죠. 쌍바닥인데 이게 head and shoulder로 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한번 역head and shoulder, 그러니까 어깨, 바닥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요 올라가는 높이는 뭐 정확하게 단언하기 어렵지만 아무튼 여기서 한번 여기 저항을 맞을 때가 됐죠. 이평선이 내려오죠. 여기 이십일 이평선 저항을 맞고 좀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캔들이 지금 상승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는 뭐 바닥이라고 친다면 사 일 정도 상승했죠. 그러면 한, 한 이틀에 삼 일 정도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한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바로 올라갈 개연성도 있습니다. 다만 짧게라도 조정이 한 이틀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루나 이틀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올라가는 그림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이게 뭐 코스피만이 아니라 이제 코스닥도 내내 이제 같은 모습이죠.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앞으로 넘어가서, 아이고, 네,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뭐 모습이 유사하죠? 그죠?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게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습니다. 이제 해외 증시 지표를 좀 보면 미국 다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파동을 그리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앞으로 넘어가서 나스닥 같은 경우도 네, 나스닥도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죠. 이게 차트가 좀 넓게 퍼져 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파동을 또 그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업종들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우선 의약품 업종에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한 삼십여 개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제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이 굉장히 지금 괜찮죠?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 보면 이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좁아지는 그런 구역이 있습니다.
요것과, 그죠? 요것과 요게 이제 좁아드는 구간. 요렇게 좁아들다가 이 변곡이 이렇게 터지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아래로 떨어지는, 이렇게 좁아들다가 이 좁아진 구역에서 올라가는 흐름을 나타내죠. 그죠? 그러다가 다시 퍼지면서 이게 좁아들었다 퍼지면서 이런 변곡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좀 좁아지다가 장대 양봉, 또 이렇게 쭉 좁아지다가 흘러내리고, 또 좁아지다가 상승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좁은 구간에서 좀 확대되는 이런 형태로 좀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도 좁아들었다가 하락했죠. 여기도 좁아들었다가 위로 뻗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의 수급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잠시 조정을 보인다 하더라도 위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제이더블유 생명과학도 어, 양호한 편이죠. 다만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좀 과열권에 있습니다. 밑에서 올라오는 흐름, 좀 전체적으로 좀 올라오는 흐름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과열권에 있다. 약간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 그렇고, 전체적으로 한번 다 한번 검토를 해볼게요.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제이더블유 중외제약도 어, 이렇게 좁아들었다가 쭉 떨어지고, 그래서 좀 좁아지는 구간에서 올라가고, 이게 쭉 가다가 좀 좁아들죠. 여기 위아래가 좀 좁아들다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좁아들다가 또 내려가고, 여기 지금 뭐 여기도 좀 약간 과열권에 있습니다. 여기서 잘 잡았다면 좋았을 텐데 우선 좀 어떻게 될지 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제약바이오 쪽이 워낙에 오랫동안 조정을 잘 받은 상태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이제 재확산이 되면서 그런 부분의 수혜를 좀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건 뭐 조정을 받지도 않았네요. 네, 조금 더 짧게 볼까요? 한 백이십 일 정도. 네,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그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아래에서 올라가는 흐름이고, 여기는 좀 과열권에, 단기적으로는 좀 과열권이네요. 이렇게 조금 내려왔다가 올라가는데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약 바이오 업종을 당분간 조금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네, 우선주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우선주는 좀 예외적이니까 넘어가고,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세게 올라오죠. 그쵸? 이 코로나 백신 이제 승인이 됐잖아요. 에스케이바이오 긴급사용 승인이 이제 나왔고, 따라서 이쪽이 상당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매물대 상단에 딱 걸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굉장히 아주 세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경보제약, 요것도 이때 이게 좀 바닥권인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바닥권에서 저런 게 나오면 이제 매집인데, 음, 여기 고점을 찍고 쭉 내려오고, 좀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요때, 요때 약간 매집으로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게 좀 낮은 영역에서 나타난 거기 때문에, 아니면 이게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자꾸 이제 매도가 이제 들어오고 있죠. 기관은 다 팔았고 외국인도 팔았고 신용잔고는 상당히 많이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좀 과열권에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큰 흐름에서 쌍바닥을 찍었고, 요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경보제약도 나쁘진 않아 보이고, 요거를 수급으로 본다면 여기까지, 요 매물대까지, 여기 긴 매물대 한 구천 원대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근데 여기를 맞고 내려왔네요. 여기까지만 갔다가 내려왔고, 지금 전체적으로 좀 바닥, 바닥 추세에 있고요. 바닥권 전반적으로 여기서 조정을 받는다 하고 하더라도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광동제약도 되게 유사한 흐름이죠. 전반적으로 이 바이오 섹, 제약 바이오 섹터가 다 양호한 흐름이에요. 음, 그 다음에 국제약품. 아, 요거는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여기 위에서 자꾸 이제 매도가 좀 눌리긴 하는데 윗꼬리를 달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매집봉으로 봐야죠. 위에서 내리 눌러서 매집, 눌러서 매집, 눌러서 매집, 매집. 이 국제약품은 굉장히 수급적으로 지금 뭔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매물대가 이제 걸려 있네요. 아, 되게 강하게 올라가네요. 근데 요거는, 요건 참 쉽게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종목인 것 같습니다. 여기 거래량, 무상증자가 여기 있었네. 그 이후에 여기에서 올라가는 흐름. 그렇죠. 이게 또 이제 좁아지겠죠. 이게 서서히 좁아지고, 여기, 여기에 이제, 여기에 많이 매물도 있네요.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흐름, 올라가는 단기적으로는 좀 과열된 건이고, 아, 이건 따라붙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게 밑에서 요거 이후에 잡았다면 모를까, 좀 따라붙기엔 조금 겁이 나는 종목입니다. 이게 자꾸 이제 위에서 내리 찍어서 눌러서 이게 매집봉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바이오 쪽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니까, 그리고 또 올라갔다가 충분히 조정을 받았죠. 여기를 깨지 않고 여기에서 매물대 지지를 받는 상황이고, 월봉을 본다 하더라도 요거는 이 기업의 개별적인 재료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메모를 좀 해놨다가 국제약품은 전반적인 다른 재료들과 함께 좀 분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메모를 좀 해놓고 국제약품, 좀 이게 다른 것들과 좀 다르게 좀 거래량이 좀 상당히 많이 터지는 그런 모습이죠. 녹십자, 이것도 양호하죠. 양호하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지금 기관이 매수를 계속 하고 있네요. 기관이 사고 외국인은, 외국인도 전반적으로 좀 추세 있게 매수하는 상황이고, 신용잔고도 엄청 떨어졌죠. 대웅제약. 대웅제약도 기관이 계속 삽니다. 계속 사고 외국인은 조금 덜어내고 있는 상황이고, 신용잔고 엄청 떨어져 있고, 이 바이오 쪽이 다 이제 신용잔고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이제 지쳐가지고 다 떨어진 거예요. 이제 개인들은 지쳐서 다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이렇게 패닉 셀링이 나오고 또 시간을 엄청 끌어가지고 다 떨어져 나가게 질리게 만든 다음에 이제 바닥에서 이제 숏 커버링 같은 것들이 나오는 거죠. 이 대웅제약, 대웅 같은 경우도 이 대웅제약이 아니라 대웅이네요. 대웅. 대웅 여기서 많이 올랐었고, 이때가 워낙에 어, 좋았죠. 바이오 섹터가 좋았고, 완전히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너덜너덜 해지고 나니까 비로소 이제부터 바닥 매집 사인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주봉을 보면 요거는 워낙 많이 올랐던 종목이라 조금 접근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좀 애매하네요. 거래량이 뭐 의미 있는 거래량이 아직 나온 것도 아니고. 대웅제약, 대웅제약도 와, 이게 벌써 이제 얘는 좀 과열권으로 갔네요. 좀 벌써 이미 과열권으로 좀 올라간 상황이고, 어, 기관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지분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좀 일정 범위에서 유-, 지분이 유지되고 있고, 신용잔고는 확 떨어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들이 이제 팔 만큼 다 팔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대원제약, 요것도 코로나 이슈가 있는 종목인데 여기에 이제 거래량이 좀 많았었는데 그 이후에 꾸준히 내려가다가 다시, 다시 그 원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원위치가 되는 것 같고, 기관이 지금 보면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을 하는 모습이 좀 보이죠. 네, 이런 것들 추세를 계속 파악을 해야 돼요. 동성제약, 요것도 보시면 기관이 여기서 이제 요날 다 털었죠. 기관이 털었다가 요거 완전히 기관도 단타한 거네요. 털었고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죠. 그러다가 최근에 좀 바닥권에서 여기, 여기권에서 좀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들이 좀 지분이 늘었고, 외국인은 이제 관심이 아직은 없는 상태고, 신용잔고 엄청 떨어졌죠. 동성제약, 제가 잠깐 대원제약, 대원제약, 대원제약은 사고 있고, 동성제약이 지금 그렇고, 동아에스티, 동아에스티는 동아에스티, 요게 어, 에스티팜, 에스티팜 이제 같은 회사죠. 이렇게 동아제약 쪽 계열회사라고 볼 수가 있고, 얘는 기관이 조금 최근에 팔고 외국인이 조금 사고 있습니다. 차트적으로는 상당히 좀 괜찮네요. 이쁘네요. 여기 좀 모아지고 있고, 이러다가 이게 모아졌다가 위로 좀 튀지 않을까. 동화약품, 얘도 기관이 많이 팔았다가 기관이 좀 많이 샀습니다. 여기 요쯤에서 기관이, 여기쯤에서 기관이 많이 샀어요. 여기서부터 요날까지. 그 얘기는 이날하고 이날 양 이틀간 기관들이 많이 샀다는 얘기고, 외국인 지분율도 꾸준히 높아지고 있고요. 신용잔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신용잔고 떨어지고, 이것도 나쁘지가 않네요. 그죠? 지금 보면 참 모르는 사이에 이제 개인들이 터는 사이에 기관들과 외국인은 이 제약 쪽, 바이오 쪽 이쪽으로 수급이 다 들어오고 있어요. 참 개인들 털어먹는 거죠. 그래서 개인들이 이제 이차전지라든가 뭐 조선주 최근에 핫했던 그런 종목으로 쏠리는 순간 어, 그동안 이제 슬슬 매집을 하다가 그쪽 팔아먹고, 이차전지가 최근에 하락이 심했죠. 팔아먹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수급이 몰래 이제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수급이 이제 옮겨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우리는 요 포착한 이 순간, 요 바닥, 이제, 이제 뭔가 올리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빨리 읽고 우리도 여기에 이제 편승해서 올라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문제약, 여기도 여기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네요. 신기하게. 이때 거래량 터지면서 외국인은 오히려 지분을 줄였고, 기관도 지금 거의 관심이 없네요. 외국인이 밑에서 조금 들어오는데 이게 숏커버링일 수가 있고, 명문제약 신용잔고 확 떨어졌고, 그러니까 개인들은 다 털려나갔다고 봐야 돼요. 신용 쓴 개인들은 다 털려나갔고, 보령도 지금 보시면 외국인 사서 들어오고 있고 기관 사서 들어오고 있고, 이 차트가 아주 예쁩니다. 지금 녹색이 육십, 육십일 선이죠. 육십일 선에 딱 걸려 있어요. 지금 오일선이 육십일 선에 걸려서 지금 올라가, 여기 모아지고 있죠. 이 볼린저 밴드도 모아지고 있고, 여기서 한번 위로 탁 튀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보령제약, 이거 참 괜찮네요. 보령제약. 뭔가 이제 이게 어떤 개별 기업의 이슈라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지금 코로나가 이제 재확산되고, 워낙 이제 오를 만큼 오른 종목들은 많고, 이제 반도체 쪽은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앞으로 이제 어느 쪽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거냐, 그러면 이제 기관들과 외국인이 이쪽으로 좀 방향을 잡고 있는 게 아닌가, 좀 그렇게 보이고요. 이제 부광약품, 부광약품도 와, 여기 바닥 사인이 엄청 길게 나왔네요. 바닥 사인 지금 올라가는 흐름, 바닥에서 지금 이 좀 추세, 장기적인 추세선도 이제 올라가고 있고, 모아지고 있고, 여기도 모아지고 있고, 여기서 한번 튀겠죠. 위로 갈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두 개. 여기가 거래량이 엄청 터졌네요. 두 개가. 이때 그러고서 올라가는 듯 하다가 요, 요 고점에서 이제 위로 튀었어야 되는데 못하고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죠. 지금 최근에 보면 외국인이 엄청 많이 샀어요. 기관은 팔고 외국인은 사고 신용잔고 떨어지고, 이 외국인이 숏커버링일 가능성이 높죠. 삼성바이오로직스 외국인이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기관은 샀다 팔았다 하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나쁘진 않은 흐름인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요 구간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모아지고 있죠. 여기서 한번 튈 가능성이 높겠죠. 음. 얘는 보면 내려갔다가 어느 순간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거 반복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이용해서 어떤 그 박스권 매매, 이게 완벽한 어떤 정확한 박스권을 그리진 않지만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위에를 높, 낮게 잡고 여기도 좀 낮게 잡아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좀 주기적으로 반복해도 좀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삼성제약, 삼성제약도 나쁘지 않네요. 지금 여기 큰 우물이 두 개 그려졌고 여기도 그려졌고 여기도 그려졌고 지금 여기 큰 흐름상 이렇게 돌아 올라가죠. 큰 흐름상 돌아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외국인 좀 사고 있고 기관은 다 팔아먹었고 그 다음에 신용잔고가 조금 올라오고 있네요. 삼성제약 요건 좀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삼일제약, 아, 삼일제약은 급변동이 심하네요. 급변동이 심하네. 외국인이 좀 샀다 팔았다 하면서 지분율이 최근에 좀 높아진 상황이고, 여기서 외국인이 좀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샀다가 들어왔다가 조금 정리했고, 이날 좀 정리했고, 여기 시가총액이 상당히 작은 기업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것도 이제 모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좀 거래량이 좀 터졌고, 위에서 이제 물려있는 사람들이 이제 좀 파는 것 같고요. 신용잔고는 좀 확 떨어졌다가 여기 올라왔네요. 여기서 좀 올라왔고, 요날 신용잔고 올라왔고 다시 조금 떨어지는 상황. 삼진제약, 어, 요것도 되게 변동성이 그다지 크지 않죠. 주가 변동성이 크지 않은 상황에서 오랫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요 긴 횡보 구간에 이 긴 횡보 이후에 과연 어느 쪽으로 이제 움직일 거냐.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 업종이 전 위로 갈 걸로 일단 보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종목에 따라 이제 다르겠지만 셀트리온 보세요. 여기 이제 오랫동안 조정 기간을 마치고 나니까 이제 올라가죠. 참 쉽게 안 빠집니다. 쉽게. 좀 약간 과열권에 있으니까 좀 쉬어가는 기간은 좀 필요할 거라고 봐요. 기관들 지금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은 지분율 많이 팔았다가 여기쯤에서 팔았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주워 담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담았다가 좀 팔았다가 여기서부터는 추세적으로 좀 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숏커버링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 신용잔고는 엄청 떨어졌죠. 신용잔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신풍제약 아, 우물신호를 엄청 많이 냈네요. 우물신호, 여기도 쌍바닥에 우물신호. 그 다음에 여기서 돌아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외국인 좀 사고 있고, 기관들은 좀 샀다가 팔았다가 하고 있고, 신용잔고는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좀 올라가는 모습이 좀 나오고, 신풍제약 우선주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제약 이거 워낙 잡주죠. 이것도 워낙 잡주고 떨어지고, 요날 뭔가 좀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이때 외국인이 싹 팔았네요. 요 구간에 팔았고, 이때 하락할 때 기관이 요날 좀 샀네요. 기관이 좀 많이 샀고, 그러니까 바로 개인들은 다음날 신용잔고가 좀 확 들어왔습니다. 신용잔고가 요때 늘어나네요. 그러고서는 요날 급등할 때 아이고 물렸네. 물리고 손절하는 모습. 외국인은 사고 있고, 참 요거 참 어려운 종목입니다. 참 모아지고 있는데 참 이게 참 어려운 종목이에요. 딱 봐도. 영진약품 많이 내려왔죠. 근데 잘 보시면 기관은 팔아먹고 외국인은 사고 있고 신용잔고 많이 떨어졌고, 전반적으로 좀 비슷합니다. 제약바이오주가. 오리엔트바이오 얘도 기관이 요때 좀 많이 들어왔네요. 기관이 요때 많이 들어왔고, 근데 주식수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외국인도 최근에 사고 신용잔고 떨어지다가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 유나이티드 제약 요때 엄청 떨어졌다가 이 거래량 터졌죠. 요때 요때 많이 손바뀜이 일어났고요. 이때 기관과 외국인이 많이 팔아먹었고, 이제 외국인이 서서히 사기 시작하고 있고요. 좀 외국인 지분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용잔고 많이 떨어졌고, 유유제약 비슷하죠. 외국인이 좀 사고 있고 우선주는 빼고요. 유한양행, 유한양행도 외국인이 최근에 사고 있고 기관은 팔고 있고, 과열권에 좀 단기적인 과열권에 왔습니다. 이 제약바이오가 다 바닥 찍고 여기서 올라서는 흐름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만 여기서만 잡았어도, 여기서만 잡았다가 여기서만 팔았어도 그래도 몇 프로 수익인가요? 여기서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이니까 한 삼천 원, 한 육십, 칠 퍼센트 정도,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었네요. 유한양행도 외국인이 좀 사고 있습니다. 기관은 팔고 있고 신용잔고는 바닥인 상태고, 이제 개인들이 사서 들어오면 이제 올라가겠죠. 이연제약, 이연제약은 이게 기관이 막 샀다 팔았다 하네요. 계속 샀다 팔았다 하고 외국인 지분율 올라가고 있고, 이연제약 여기도 모아지고 있고, 다 뭔가 한 번의 급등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제약업종 전반적으로 지금 바닥권에 와 있다. 전체적으로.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외국인 지분율이 최근에 높아졌다가 이날 좀 팔았다가 다시 조금 또 들어왔네요. 신용잔고 높아지고 있고, 이건 좋은 점은 아닌 것 같아요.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좀 높아지고 있다. 일동홀딩스 요것도 쭉 내려가다가 좀 고개를 들었습니다. 우물, 이, 이 우물 구간이 엄청 깁니다. 요거는 근데 외국인이 아주 막 단타를 막 치네요. 샀다 팔았다가 되게, 되게 빈번하죠. 기관들도 많이 팔고, 이때가 너무 이 봉우리가 높습니다. 이게 떨어지는데 조금 올라왔다고 해서 적극적으로 달려들 건 아닌 것 같고요. 이게 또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지주회사는 가급적 거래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성신약, 얘는 좀 관심이 좀 낮네요. 지분율이 낮아져 있고 낮아져 있고 과연 또 살 것이냐. 변동성이 크죠. 이 꼬리가 많이 달리는 걸 봐서는 모아지고 있고, 신용잔고 조금 올라오고 있고요. 일양약, 일양약품 그리고 외국인이 조금 사고 있고, 요때 요때 좀 모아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여기서 하단에서 위에 맞고 뚫으려고 하다가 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내려왔죠. 여기에 매물이 많이 모여있는 상태죠. 내려왔다가 하단 맞고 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여기 상단에 맞고 있습니다. 상단에 이제 맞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이제 조정을 받겠죠. 조정 받았다가 이제 올라가겠죠. 우선주는 넘어가고, 제일약품, 제일약품도 어, 아래로 내려왔다가 위에 맞고 내려왔고 넓어졌다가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외, 기관, 외국인이 좀 사고 있습니다. 종근당, 종근당 요날, 요날 갑자기 좀 크게 뜬, 뛰었네요. 이게 매집봉인가? 워낙에 많이 올랐다 내려온 거라 이 차 랠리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게 아닌가. 이제 제약바이오 쪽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좀 좋아진 느낌입니다. 여기도 비슷하고 종근당 바이오도 비슷하고 기관이 계속 사고 있죠. 종근당 홀딩스 얘는 지주회사 넘어가고, 진원생명과학 얘도 차트가 나쁘진 않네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신용잔고가 너무 높아요. 요거는 패스. 진원생명과학은 패스. 파미셀 얘도 기관 외국인이 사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팜젠사이언스 얘는 기관이 관심이 없고 외국인이 좀 사서 들어오긴 하는데 얘는 이름이 좀 바뀐 건가요? 다른 종목이? 그런 것 같죠? 팜젠사이언스 얘는 그냥 패스. 하나제약, 하나제약도 바닥에서 얘는 아직 올라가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기관이 여기서 많이 샀네. 기관 지분율이 계속 높아지고 기관이 계속 사고 있어요. 외국인도 지분율이 상당히 높고 신용잔고 아래고, 얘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하나제약, 한독, 한독도 나쁘지 않네요. 이제 기관은 더 팔아먹었고 외국인은 조금 이제 살려고 하고 있고, 이제 시작될 외국인이 사기 시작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 중간 맞고 좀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모아지고 있죠. 볼린저 밴드 모아지고 있고, 오늘은 좀 볼린저 밴드를 좀 주로 해서 보고 있습니다. 한미약품 괜찮네요. 차트가. 어, 여기 위. 근데 여기 좀 맞고 이제 내려오겠죠? 주봉을 한번 볼까? 한미약품 좀 강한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매물대 상단에 좀 걸리는 모습이긴 한데 여기 가장 긴 매물대죠. 월봉을 한번 볼까요? 월봉. 어, 얘는 지금 모아지고 있죠? 뭔가 변곡이 나올 그런 위치에 좀 와 있고, 주봉, 일봉. 야, 이거 양호하네. 아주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보면 기관이 주구장창 사고 있고, 외국인도 사다가 지금 최근에 좀 가파르게 많이 샀고, 신용잔고 떨어지고 있고, 상당히 양호합니다. 한미약품. 한올바이오파마, 얘는 기관이 좀 사고 있네요. 기관이 안구건조증 치료제가 워낙에 이슈가 됐던 종목인데 얘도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얘도 모아지고 있고 좀 변곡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약품, 와, 세게 치고 올라가네. 현대약품이 거래량 터지면서 세게 치고 올라갑니다. 샀다 팔았다 지금 단타 지금 막 붙었죠? 신용잔고 올라가고, 이런 것들은 개인이 이제 달라붙는 거죠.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환인제약, 과열권, 얘는 바닥 신호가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네요. 외국인 다 팔아먹었고 기관도 팔아먹었고 신용잔고 저기고, 이 거래량이 조금 근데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에. 네, 이렇게 해서 코스피 이제 제약업종을 먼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 쪽은 제가 나눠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